일주일간 한 멤버의 몸을 바꿀 수 있다면 저는 현 한번 해볼래요. 약간 그 키와 그 공기 한번 느끼고 싶고, 그리고 그 목소리도 한번 느끼고 싶고, 그 건강한 피부색 한번 느끼고 싶고, 아무튼 현.
안 바꿀래. 현이로 살기에도 <laughs> 좋아요.
일주일간 한 멤버와 몸을 바꿀 수 있다면 우무티
All day my energy. Yeah.
노래 잘하고 뇌도 너무 좋고 몸이 너무 좋고 <laughs> 너무 좋은 게 많아서
ADME. 줄여서 ADME.
일주일간 한 멤버와 몸을 바꿀 수 있다면? 일주일간? 일주일은 너무 길어. 너무 안 돼. No.
길어. 하루 정도.
그러면은 현?
너무 건강하게 사니까 루틴 좀 망치려고. <laughs> 막 먹어버리려고.